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최고의 실력, 당당한 자신감, 그리고 열정. 여주제일고등학교에서는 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여주제일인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고 더 넓고 큰 세상으로 날아오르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힘차게 달려갑니다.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교, 개척 정신을 바탕으로 하는 인간교육을 건학이념으로 인성과 학력을 조화롭게 선도하며 이 시대에 필요한 창의력을 갖춘 성실하고 능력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여주제일고등학교입니다. 여주제일고등학교는 학생 개개인의 무한한 잠재력을 개발하고 적성과 소질을 바탕으로 한 진로 탐색 과정을 통하여 학생 스스로 꿈을 향하여 다가가도록 합니다. 보통과와 세무행정과를 운영하고 있는 여주제일고등학교는 학과의 특성과 교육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 각 학과가 분리된 건물에서 별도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자체 개발한 보조교재와 다양한 교수 방법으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과 후 수업은 교과교실에서 학생들의 수준에 맞춘 맞춤식 교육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심도 있는 심화 수업을, 기초 실력이 부족한 학생들은 개인별 특별 보충 수업을 운영하여 사교육 없는 학교 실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세계는 항상 새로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주제일고등학교는 이러한 변화의 요구와 글로벌 시대의 주역으로 앞서가기 위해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세무행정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 분야의 전문화, 과학화를 선도하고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세무행정과에서는 세무와 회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 실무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전산회계, 정보처리 기능사, 컴퓨터 활용 능력, 한자 등 일 인 삼 종 이상의 자격증을 전교생이 취득하고 있습니다.
여주제일고등학교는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 특기적성이 뛰어난 학생, 그리고 장거리 통학생을 위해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쾌적하고 편리한 공간인 수산학사는 자기주도 학습, 알찬 프로그램으로 선후배가 화합하여 함께 생활하며 꿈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비에스 및 인터넷 강의를 위한 별도의 최신 시설을 구축하여 원하는 시간에 자유롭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숲속에 자리한 소천관은 대회의실과 함께 오천여 권의 신간 위주의 도서를 보유한 개방형 교육정보 도서관으로 독서를 통하여 미래의 인재로서 폭넓은 지식과 사고를 갖도록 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절별로 다양한 행사와 교내 활동을 실시하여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돕고 있는 여주제일고등학교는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민주시민으로서의 역량을 익히며 효율적인 맞춤형 교육과 더불어 인성교육을 통한 글로벌 시대에 걸맞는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Our whole existence is based on a chance of a box life and a stale romance. Our whole existence is based on a plan that clones humans, shortens lifespan. Nobody dares be true. Everybody wants to be like you, and I'm fine with standing in line. Long as I know what's on the inside. I'm living a paper-based life, shuffling through my paper-based life, not listening to what they say.
한 발 앞선 생각, 한 발 앞선 선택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인성과 학력을 조화롭게 선도하는 학교, 사랑과 즐거움이 있는 학교, 바로 여주제일고등학교입니다.